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삼백십 장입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찬양드립니다. 삼백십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마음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스가랴 십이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스가랴 십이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 칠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에 관한 여호와의 경고의 말씀이라. 여호와 곧 하늘을 펴시며 땅에 터를 세우시며 사람 안에 심령을 지으신 이가 이르시되 그날에는 내가 예루살렘을 모든 민족에게 무거운 돌이 되게 하리니 그것을 드는 모든 자는 크게 상할 것이라. 천하 만국이 그것을 치려고 모이리라. 유다의 우두머리들이 마음속에 이르기를 예루살렘 주민이 그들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로 말미암아 힘을 얻었다 할지라.
칠 절입니다. 여호와가 먼저 유다 장막을 구원하리니 이는 다윗의 집의 영광과 예루살렘 주민의 영광이 유다보다 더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우리가 종종 천지개벽이다 이런 말들을 사용하곤 합니다. 어떨 때 천지개벽이라는 말들을 좀 사용을 하게 되나요? 아마도 음, 예상치 못한 엄청난 일이 벌어지면 우리는 천지개벽이라는 말을 종종 씁니다. 근데 실제로 여러분 천지개벽은 말 그대로 하늘과 땅이 열린다 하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천지개벽은 언제 쓸 수 있는 말이냐면 예, 천지가 창조될 때 쓸 수 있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천지창조라는 말에 또 다른 말이 천지개벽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데요. 그 말이 지금은 이제 우리가 예상치 못한 엄청난 일이 벌어지면 종종 사용되는 그런 말이 되고 있는 것을 봅니다. 문득 이스라엘 백성들의 좀 모습을 이제 돌아보면서 다 무너져버린 이제 성벽 또 성읍, 그리고 포로에서 귀환을 했지만 그들이 해야 될 여러 가지 사역들을 보면서 그들이 이루어야 할 목표의 그 모든 것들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을까 이렇게 생각해 보면 그들에게 있어서는 천지개벽 같은 엄청난 일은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이유는 바로 오늘 본문 때문인데요. 오늘 본문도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이 어떻게 회복될 것이다 하는 말씀을 이 그날에라는 표현으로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긴 그런 시선을 가지고 우리에게 예언적으로 말씀을 하고 있는 이제 내용의 기록입니다. 그런데 일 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에 관한 여호와의 경고의 말씀이라. 이 경고의 말씀이라는 말은 그 하나님의 말씀이 무겁고 중하다 하는 의미를 이제 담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곧 하늘을 펴시며 땅을, 땅에 터를 세우시며 사람 안에 심령을 지으신 이가 이르시되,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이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이 하신 일이죠. 하나님이 하신 일을 보면 어떤 일입니까? 하늘을 펴시고 땅에 터를 세우시고 사람 안에 심령을 지으신 이, 이 모습을 보면 하나님의 어떤 사역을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습니까? 바로 천지 창조죠.
하늘도 열고 땅도 세우고 게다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시고 거기에 생기를 불어넣으셨던 하나님의 사역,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시는 모습을 오늘 일 절이 기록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 왜 갑자기 이 하나님께서 하신 일, 그 중에서도 이 천지를 창조하신 이 일을 예루살렘의 회복을 말씀하시면서 하고 계실까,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되는데요. 그 일은 다른 이유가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복은 바로 천지를 창조하셨던 그 하나님의 사역만큼이나 위대하고 그리고 엄청난 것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이스라엘 백성들이 굉장히 지치고 힘든 상태에 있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들을 다시 일으켜서 무너진 성 그리고 무너진 성벽을 다시 쌓고 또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세우는 일은 마치 천지개벽에 준하는 그런 엄청난 일이었다 하는 것을 오늘 일 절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하나님에게 불가능한 일은 없는 것이죠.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일으키시는, 예루살렘을 다시 회복시키는 그 일이 인간의 눈에 보기에는 아, 저게 가능할까? 이런 생각이 드는 엄청난 일일지라도 하나님은 그 일을 능히 행하실 수 있는 분이다 하는 것이 일 절에 있는 내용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중하게 여겨라 하는 말씀이 일 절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어떠십니까? 우리에게도 사실은 음, 우리의 힘으로 생각해 보면, 우리 연약한 모습으로 바라보면 야, 저 일은 어렵다, 저건 불가능해 라고 생각되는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변하지 않는 모습들도 그렇고 또 여러 가지 우리의 형편들을 보면 야, 참 안 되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저는 오늘 이 아침에 먼저 우리가 좀 소망을 간직하기를 바라는 것은, 그것은 우리의 생각인 거고 하나님의 뜻이라면 천지를 창조하신 그분의 능력으로 무엇이든지 새롭게 바꿀 수 있는 우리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좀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그 하나님을 붙잡는 것이 연약한 우리들이 또 마땅히 해야 할 일은 아닌가 하는 생각을 오늘 일 절을 통해서 좀 다시 한번 해보게 되는데요.
그러시면서 이제 이 절부터 그 초라해 버린, 누가 보아도 야, 저 성이 뭘 할 수 있겠어 라는 생각이 드는 예루살렘이 어떻게 회복되는지 정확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절 말씀을 보면요. 내가 예루살렘으로 그 모든 사면, 그 사면 모든 민족에게 취하게 하는 잔이 되게 할 것이다. 그럼 예루살렘이 모든 민족을 취하게 하는 잔이다. 이건 무엇을 의미할까요? 예, 여러분들 술 취한 사람들을 보면 예, 정신도 못 차리고 예, 갈팡질팡하고 예, 막 쓰러지고 그렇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특히 예루살렘이 주변에 있는 모든 민족들에게 그런 존재가 될 것이다 하는 말씀은 예, 그들이 막강한 힘을 가지고 예, 그들을 예, 혼란스럽게도 하고 그들을 무너뜨리는 힘이 있을 것이다 하는 것을 이 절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그들이 가지고 있는 모습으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예루살렘의 강력한 모습입니다. 삼 절도 마찬가지지요. 그날에는 내가 예루살렘을 모든 민족에게 무거운 돌이 되게 하리니 그것을 드는 모든 자는 크게 상할 것이다. 이것도 비유적인 표현입니다. 이런 무거운 돌, 그것을 드는 자가 다친다. 이 말은 어떻게 좀 해석을 해보면 좋을까요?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어, 이 산에 큰 바위가 있는데 그것을 도저히 들 수 없는 사람이 그것을 들어보겠다고 힘을 쓰다가 뭐 허리가 나가기도 하고 또 힘으로 안 되니까 뭐 몸이 다치기도 하겠죠. 바로 그런 모습입니다. 예루살렘이 너무 강력한 민족이 되고 성이 되니까 다른 나라가 어떻게 해보려고 하지만 오히려 그들에게 해가 되는 그런 모습을 지금 비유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이죠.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예루살렘의 모습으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지만 하나님께서 천지 개벽을 일으키셨던 하나님께서 그 일을 하실 것이다. 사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모든 말을 쳐서 놀라게 하며 그 탄자를 쳐서 미치게 하되 유다 족속은 내가 돌보고 모든 민족의 말을 쳐서 눈이 멀게 하리라. 예, 말, 힘의 상징인데 그 말들도 그렇고 그 말을 탄 사람도 그렇고 예, 더 이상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 그 예루살렘 앞에서 다 무너지는 예, 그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변화된 예루살렘의 모습에 그 일을 행하시겠다고 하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오늘 이 절, 삼 절, 사 절 보시면 내가 예루살렘으로, 내가 예루살렘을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모든 말을 내가, 여기서 나는 누구일까요? 하나님이시죠. 내가 하겠다. 내가 예루살렘을 반드시 회복시키겠다. 이제는 더 이상 어느 누구도 예루살렘을 얕보지 못하는 강력한 그런 성으로 회복시켜 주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오 절 말씀은 그 모습을 바라본 유다의 지도자들의 고백인데요. 그들이 마음속으로 어떻게 생각합니까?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로 말미암아 힘을 얻었다. 깨닫는 거죠. 야, 이 일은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이고 하나님께서 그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힘을 주시는구나 라고 그들이 스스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고요. 인간의 눈으로 보면 도저히 회복될 수 없을 것 같은 그 성이 다시 회복되는 모습을 보니 그 일을 누가 했느냐? 결국 하나님만이 그 일을 하실 수 있다 하는 사실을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날이 언제 이루어집니까? 삼 절 그날에, 사 절은 또 그날에, 육 절, 팔 절, 십일 절에도 그날입니다. 여러분, 그날이 언제일까요? 예. 우리의 마음 같아서는 좀 당장 회복되었으면 좋겠는데 하나님은 그날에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날은 언제인지 알 수 없지만 우리가 두 가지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때라는 사실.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날은 반드시 임하게 될 것이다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그 날을 기다리는 우리는 어떤 모습이어야 할까? 지금 현재의 모습에 무너지거나 좌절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날을 우리에게 허락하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그날을 열심히 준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은 너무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너희 현실과 또 상황을 보면 누가 봐도 불가능해 보이는 일이지만 나는 할 수 있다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이죠. 다 무너지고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다 조롱하고 손가락질하는 그 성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다시 회복될 것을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할 그 기다림과 소망과 인내의 시간이 또 그 민족에게 필요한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개인의 모습, 또 우리 공동체의 모습, 또 여러분이 생각하고 있는 여러분의 상황과 형편들을 보면 아, 사람의 힘으로는 안 되는구나 하는 일들이 너무 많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보다 우리의 모든 것을 더 잘하시고 우리를 능히 변화시킬 그 하나님을 향한 기대와 소망을 끝까지 놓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모든 일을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끝까지 붙잡고 기도하시면서 그날의 은혜를 우리 모두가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기도하시는 여러분의 모습 속에 또 여전히 변화되지 않고 또 여전히 기도해야 될 내용들이 있겠지만 여러분 끝까지 하나님의 능력을 붙잡으시고 주의 손길을 의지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바라고 기도에 응답이 있는 역사를 여러분의 삶에서 하나님의 때에 응답받는 귀한 시간들이 꼭 찾아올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시고 말씀 하나로 그 모든 것을 이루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참 변하지 않는 우리 자신의 모습을 보고 또 우리 공동체와 또 우리의 현실들을 바라보면서 때로는 좌절하고 절망하기도 하지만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우리의 눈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으로 우리의 모든 현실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천지 개벽을 약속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우리도 신뢰하게 하여 주시고 그날에 이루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우리가 기대하며 소망하며 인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에 혹시 그렇게 답답하고 어려운 현실들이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오니 오늘도 하늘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응답이 있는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심령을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의 가정도 우리 공동체도 우리 주변의 모든 사람들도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로 다시 회복되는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있을 또 여름 성경 아카데미 가운데도 함께 하셔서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시고 또 참여하는 모든 이들에게 주의 은혜가 넘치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